여러분 잘 들어오셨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지금부터 지금 이 종목에 물려 계시거나 이 종목으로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 탈출 구간 대응 방법 전부 영상에서 무료로 공개해 드릴 거니까 나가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면서 돈이 되는 정보, 내 계좌를 지키는 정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그동안 추천드렸던 종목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이월 일일날 여러분들에게 대박 추천주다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에코프로비엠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종목은 월 초부터 시작을 해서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결국에 몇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의 대상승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드렸던 바로 무슨 종목? 포스코 엠텍 종목을 이월 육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죠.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을까요? 중순부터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이백십 퍼센트에 가까운 미친 듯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부터 최소 열 배 이상 먹을 대박 종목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유월 이십칠일 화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릴 종목은 바로 삼부토건입니다. 자, 삼부토건이 오늘 이제 여-, 어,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좀 단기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부분에서는, 그쵸? 이 부분에서는, 어, 단기 반등이 나올 만한 시점이긴 해요. 그걸 왜 그러냐면은, 어, 그 부분은 좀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일단 아직까지 홀딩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삼부토건이 최근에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서 좀 크게 좀 부각을 받아서 급등을 한 모습이긴 한데, 지금 이제 그 최근에 좀 하락을 보이고 지금 이 부분에서, 그쵸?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지금 이제 단기 반등이 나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저희가, 그쵸? 저희 여기 보시면은 삼부토건을 언제 알려드렸냐면은 사실, 어, 제가 한 달 전부터, 그죠? 한 달 전부터 계속해서 삼부토건이 힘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 삼부토건이 왜 이, 어, 힘이 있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사실 이제 오월 그 중순부터 알려드렸죠. 왜냐면은 지금 여기서, 그죠? 여기서 이 주가를 끌어올린 거는 확실히 개인 투자자가 이걸 끌어올릴 수 없고, 여기서 좀 지켜줬다라는 거는 확실히 추가적인 힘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어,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아직까지도 지금 수익권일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아직까지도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예, 지금 수익권일 테지만, 근데 이제 그 최근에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 이제, 그쵸? 지금 이제 좀 손실을 보고 계시거나, 어, 물려 있으신 분들 좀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오늘 좀 리뷰를, 어, 하려고 좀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왜 지금 이 부분에서 왜 그 뭐죠 여러분들 왜, 어, 반등이 나오고 있냐? 일단은 지금 딱 여기죠. 예, 지금 삼천삼백 원, 예, 삼천삼백 원에서는, 어, 이제 지켜줘야, 어, 지켜줄 만한 자리이긴 해요. 그래서, 어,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지지 라인대를, 어, 지금 지켜주고 지금 단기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건데, 일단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냐, 일단 탈출 구간을 좀 말씀을 미리 먼저 드릴게요. 일단 저는, 어, 단기 반등이 나온다면은 삼천칠백오십 원까지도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어, 물론 제 영상이 오후에, 어, 오후나 이제 그때 이제 아마 올라가서, 어, 좀 변동이 좀 나올 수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 좀 빠르게 좀 정보를 받고 싶고, 그렇죠? 빠르게 여러분들이 이 대응을 하고 싶으시면은, 에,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에, 숫자 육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제 개인 번호 오픈했으니까요. 이쪽으로 문자로 숫자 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 삼천칠백오십 원까지는 어, 올라올 가능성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 여기 이 부분에서, 그쵸? 여기서 이제 평단가를, 어, 그러니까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를 낮추시고 대응하는 방향이 조금, 어, 좀 현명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주봉상도 보면은 주봉상에서 봤을 때 아직까지 뭐 힘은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어, 힘은 있는데, 어, 지금, 어, 최근에 좀 단기로 급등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좀 조정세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지만 이 삼천팔십 원, 그죠? 삼천팔십 원을 이탈하면은, 그죠? 삼천팔십 원을 이탈하면은 좀 여러분들 좀 비중 축소하거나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일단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좀 크게 들어온 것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개인들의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왔었고, 그쵸? 어, 오늘, 어, 외국인이랑 기관, 금융투자 쪽에서도 순매수를 보이긴 했지만, 어, 이 부분은 조금 이제 경고 종목도 지정이 돼 있다는 점을 우리가 좀 감안을 해야겠다라는 점을 좀 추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월봉상 보면은 사실 월봉상으로 보았을 때는 굉장히 지금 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면 여러분들, 어, 지금 이, 어, 백이십일 선 아, 아래에 있긴 하지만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뭐 잘 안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십일 선이랑, 어, 그래서 십일 선이랑 십일 선이 지금 육십일 선을 뚫고 지금 위에 올라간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여기 오천 원까지도 열려는 있는데, 그쵸? 오천 원까지는 열려 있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최근에 굉장히 좀 많이 좀 급등을 했고, 예, 그래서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고 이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지금 이제 그 지켜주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삼천칠백오십 원까지도 어, 반등을 좀 노려봐도 괜찮겠다. 이 점을 우리가 오늘 시점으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겠고요. 일단 흥아, 어, 흥아해운이 아니라 일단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어떤 회사냐. 일단 우리가 최근에 재건 관련주로도 엮여 있긴 하지만 보면 여러분들 일단 삼부토건은 보시다시피 이 구-, 도로공사, 지하철, 철도, 발전소, 어, 발전소 등의 생산을, 생산 및 판매를, 어, 판매 제품을 하고 있는 회사다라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은 육천팔백 원이고요. 유동 주식수 비율은 구십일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어, 주주 현황은 디와이디가 가장 큰 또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는데, 어, 지금 이제 그 대주주가 십 퍼센트가 안 돼요. 그래서 이, 이 부분도 좀 감안을 해야겠다라는 점 우리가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사천육백삼십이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육백삼십억 원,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칠백삼십사억 원으로서 일단 이번 분기 돌아서면서 흑자를 보였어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이제 흑자를 보였고 매출액도 좀 증가를 했다. 아니, 매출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도보다도 좀 증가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재무상태표를 보면은 자산과 자본 모두 뭐 크게 뭐 변동사항은 없고요. 그다음 유동비율과 부채비율 보면은, 어, 부채 비율은 이제 좀 증가를 했죠. 예, 근데 유동비율도 이제 이십일, 이십 년도랑 이십일 년도보다는 소폭 증가를 했다. 이 점도 우리가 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제 그 주가를 돌아와서 지금 기술적 분석으로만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뭐 힘은 뭐 아직 뭐 끝났냐라고 하기는 아직까지도 신기, 시기상조예요. 왜냐면 힘은 확실히 좀 들어와 있고, 그쵸? 힘은 확실히 들어와 있고, 지금 어 보면 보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그렇죠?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에 이제 그 이십 년도에 크게 이, 이때 급등세를 보이고 추후에 어 그죠? 그 이후에 어 이십일 년도 들어서면서 이십이 년도 여기를 지금 여기 박스권을 다 지금 뚫었거든요, 최근에. 그러니까 지금 확실히 힘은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박스권을 이십이 년도 초반에 이 박스권을 뚫고, 그렇죠? 지금 여기에 변동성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삼천구백십 원만 뚫으면은 더 날아갈 가능성이 있다 없다 여러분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천구백십 원을 뚫을지 안 뚫을지는 우리가 추후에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겠지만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일단 삼천구백 원까지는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좀 올라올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를 뚫을 때 당연히 거래량은 증가를 해야 되고, 여기 우리 뚫으려면은 어 뚫고 지켜주면 더 확실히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인 거고, 삼천구백 원 어떻게 뚫느냐도 우리가 좀 추, 어, 추후에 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일단 지금 시점으로 봤을 때는 제가 말씀드린 그 부분들 참고하셔서 투자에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어떤 식으로 어, 방안을, 시나리오를 잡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육 또는 삼부토건이라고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각자의 평단가에 맞춰서 또 여러분들 또 대응, 대응 방안과 시나리오 또 전략집도 여러분들 모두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로 숫자 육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가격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궁금하실 겁니다. 자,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오픈했습니다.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이렇게 주요 종목의 추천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이 대응 전략 자료집에 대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요, 세부적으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삼 차 목표가까지 주요 구간에 대한 핵심 목표가와 이에 대해서 매도 대응으로 수익 구간을 챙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전체 내용 보시면은 이렇게 투자 포인트들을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서 이 안에서 세부적으로 미공개 자료나 그 다음에 추가적인 실적 발표, 그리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세력들의 매집 추이까지 정리해서 이렇게 깔끔 정리를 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흔히 여의도 정보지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 부분들이 이 안에 좀 나와 있습니다. 솔직히 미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세력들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 개미들이 그동안 정보의 격차를 통해서 수익을 놓치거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이와 관련해서 이런 대응 전략 자료집 안에 이런 부분들 우리가 알아야 될 정보 내용까지 발빠르게 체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부적으로 넣어서 구성을 했습니다. 주요 차트에 주요 매물대 대응하실 수 있는 매물대죠. 눌림목 자리 다 표기해드리고, 여긴 안 나와 있지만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리와 매도 시그널 자리까지 함께 포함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후에 이 자료를 받으신 이후에 세력들의 목표가와 구간들을 체크하실 때 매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적주의에 대한 전망과 차후에 모멘텀 자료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료 하나만으로도 종합선물 세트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지, 그리고 주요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만 체크만 해보셔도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상하단의 번호로 신청을 해주신다면 이 자료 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제가 이런 정보 대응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직접 검증에 또 검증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제가 종목을 딱 두 개만 선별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기는 싸움을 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이제 이길 수 있는 싸움 저 이론 전문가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당일날 그리고 급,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원하시는 분은 제 개인 번호 오픈했습니다. 공일공 팔공칠칠 사팔사이의 숫자 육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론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